할렐루야. 오늘도 새날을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나누는 이 시간 성령님께서 우리와 함께 해주셔서 이 말씀이 이해되고 깨달아지고 믿어지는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사야 육십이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 말씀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시기 바랍니다. 나는 시온의 의가 빛같이 예루살렘의 구원이 횃불같이 나타나도록 시온을 위하여 잠잠하지 아니하며 예루살렘을 위하여 쉬지 아니할 것인즉 이방 나라들이 네 공의를 뭇 왕이 다 네 영광을 볼 것이요 너는 여호와의 입으로 정하실 새 이름으로 일컬음이 될 것이며 너는 또 여호와의 손에 아름다운 관, 네 하나님의 손에 왕관이 될 것이라. 다시는 너를 버림받은 자라 부르지 아니하며 다시는 네 땅을 황무지라 부르지 아니하고 오직 너를 헵시바라 하며 네 땅을 쁄라라 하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너를 기뻐하실 것이며 네 땅이 결혼한 것처럼 될 것임이라. 마치 청년이 처녀와 결혼함 같이 네 아들이 너를 취하겠고 신랑이 신부를 기뻐함 같이 네 하나님이 너를 기뻐하시리라. 아멘. 아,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기를 바랍니다. 어, 우리 아이들 동화 속 주인공 중에 신, 신데렐라라는 이름을 모르는 사람이 아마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그 정도로 유명하죠. 부모님을 잃은 신데렐라가 마음씨 나쁜 계모와 시기심 많은 언니들의 구박을 받으며 살다가 왕자를 만나서 인생이 역전된다 하는 얘기죠. 근데 그녀가 집안에 온갖 굳은 일을 도맡아 하다 보니까 그녀의 옷은 언제부터인가 검은 때가 묻게 되었고, 그래서 그녀가 앉았다 일어나는 곳은 온통 새까만 먼지가 묻어 있는 거죠. 그래서 언니들이 그녀를 놀리던 이름이 바로 신데렐라인데요. 그 뜻이 바로 재투성이라는 뜻입니다. 그런 그녀를 구해준 것이 바로 그녀의 신발을 들고 찾아온 왕자였죠. 그런데 우리도요, 과거에 죄 가운데 있을 때 우리가 앉아 일어나는 곳마다 죄악의 먼지가 묻어나는 재투성이 신데렐라였습니다. 그렇게 죄악의 먼지 구덩이 속에서 마귀의 종 노릇이나 하며 그렇게 한평생을 마감할 것 같았던 절망적인 우리 인생을 구원해 주신 분이 바로 왕 되신 하나님의 독생하신 아들 예수 그리스도이시죠.
예수님은 우리를 죄악의 구덩이에서 그 보혈로 깨끗이 씻으시고 정결케 하셔서 우리를 구원하여 하나님의 자녀를 삼아주신 후에 우리를 시온 혹은 새 예루살렘으로 불리우는 교회라고 하는 공동체로 모아주셨어요. 그런데 요한계시록의 말씀에 보면 교회는 곧 그리스도의 신부로 표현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교회로서 이 땅 가운데서 믿음으로 살던 성도들은 저 천국 새하늘 새 땅에 들어가서 우리의 신랑 되신 예수 그리스도와 혼인 예식을 하게 되고 바로 그 왕자와 함께 결혼한 이후 영원토록 행복하게 살게 될 것이다. 이것이 성경이 우리에게 주는 해피엔딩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신랑 되신 예수님은 그 신부되는 교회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신부된 교회 위에 하나님의 의와 구원이 빛같이 횃불같이 나타나도록 해 주시기 위해 결코 잠잠하지도 않으시고 쉬지도 않으시면서 교회를 위해 열심으로 헌신하고 계신다는 것이죠. 오늘 일 절과 이 절이 바로 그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나는 시온의 의가 빛같이 예루살렘의 구원이 횃불같이 나타나도록 시온을 위하여 잠잠하지 아니하며 예루살렘을 위하여 쉬지 아니할 것인즉 이방 나라들이 네 공의를 뭇 왕이 다 네 영광을 볼 것이요 너는 여호와의 입으로 정하실 새 이름으로 일컬음이 될 것이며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시온, 예루살렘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그의 백성 교회들을 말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그의 신부된 교회를 너무나도 사랑하셔서 하나님의 공의와 구원을 빛같이 내리시고 그렇게 아름답게 빛나게 해주시기 위해서 지금도 얼마나 열심을 내고 계신지요. 얼마나 교회를 사랑하며 교회를 위해 모든 것을 다 내어주시며 헌신하시는 분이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제 이 교회에게 신데렐라라고 하는 옛 이름 말고 새 이름을 선물해 주셨는데 그 이름이 하나는 시온이고 하나는 예루살렘인데 이 절 이하에, 삼 절 이하에 보면 더 아름다운 이름들이 계속해서 등장합니다. 삼 절에 보면 너는 또 여호와의 손에 아름다운 관, 네 하나님의 손에 왕관이 될 것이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등장하는 교회의 새 이름은 아름다운 왕관입니다. 그것도 하나님의 손에 왕관이다, 이렇게 이름을 지어주고 있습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손에 왕관입니다.
즉 하나님께서 교회를 하나님의 영광으로 생각하시면서 지극히 존귀하게 여기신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이 이름 속에 담겨져 있는 것이죠. 한마디로 교회는 하나님의 자랑이고 하나님의 기쁨이요 하나님의 면류관이라는 것이 바로 이 새 이름 속에 나타나는 거죠. 뿐만 아니라 교회의 또 다른 새 이름이 있는데요. 바로 헵시바와 뷸라라는 이름입니다. 사 절에 보시면 다시는 너를 버림받은 자라 부르지 아니하며 다시는 네 땅을 황무지라 부르지 아니하고 오직 너를 헵시바라 하며 네 땅을 쁄라라 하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너를 기뻐하실 것이며 네 땅이 결혼하나, 어, 결혼한 것처럼 될 것임이라 그랬습니다. 과거에 교회는 신데렐라였습니다. 또 다른 이름으로 오늘 말씀에 보면 버림받은 자 혹은 황무지라고 불림을 받았다는 것이죠. 그런데 다시는 이렇게 버림받은 자라, 황무지라, 신데렐라라, 재투성이라 그렇게 부르지 아니하시고 새롭게 주신 이름이 있는데 바로 나의 기쁨이 그에게 있다라는 뜻의 헵시바라는 이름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가 거주하는 땅의 이름을 결혼한 여자라는 뜻의 뷸라라고 부르겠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의 교회를 얼마나 기뻐하는지 나의 기쁨이 너에게 있어 헵시바라고 이름을 불러주신다는 것이죠. 여러분, 한 남자가 한 여자를 너무너무 사랑해서 사랑의 눈길로 그녀를 바라보며 볼 때마다 그녀를 기뻐하고 볼 때마다 그녀에게 사랑을 고백하고 끊임없이 그녀에게 사랑을 나타내고 표현하기 위해서 헌신하고 노력하고 섬기고 사랑하고, 여러분, 그럴 때 그 사랑을 받는 여인은 얼마나 행복하겠습니까? 얼마나 기쁨이 가득하겠습니까? 교회가 그렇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하나님께서는요, 교회를 보실 때마다 너는 헵시바다, 너는 나의 기쁨이다, 끊임없이 그 기쁨을 표현해 주시면서 우리에게 그 사랑을 나타내는 거죠. 스바냐서 삼 장 십칠 절 말씀에도요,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교회를 볼 때마다, 교회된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을 볼 때마다 이렇게 말씀하셔요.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리라. 아멘.
여러분, 이처럼 남편에게 사랑받는 신부보다 더 행복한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여러분이 바로 우리 주님 앞에 그런 존재라는 겁니다. 이제 여러분은 더 이상 신데렐라가 아닙니다. 더 이상 버림받은 황무지도 아닙니다. 이제 여러분에게 주어진 새 이름, 하나님의 기쁨 헵시바다라고 불어주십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요, 하나님이 사랑하며 기뻐하는 여인, 이 교회가 서 있는 그 땅의 이름을 가리켜서 뷸라라고 부르셨습니다. 결혼한 여자란 뜻이죠. 마치 남편이 그 신부의 이제 든든한 보호자가 되어서 그녀의 안전한 터전이 되는 것처럼 교회는 이제 안전하고 축복받는 삶을 누리게 되었노라 라고 하면서 뷸라라고 불러주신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새롭게 이름을 불러주셨다는 것은 무슨 뜻이냐? 이제 이전과는 다른 하나님 안에 새로운 삶이 시작되었다는 의미죠. 우리가 잘 알듯이 아브라함은 믿음이 막 흔들리는 사람이었습니다. 실수투성이었고요, 연약한 자였어요. 그런데 아브라함이라고 그 이름이 새로 지어졌을 때 흔들림 없는 믿음으로 하나님께 그 믿음을 인정받지 않습니까? 야곱도 마찬가지입니다. 야곱이라는 이름은 속이는 자, 거짓말하는 자, 빼앗는 자였습니다. 자기 입속을 차리는데 얼마나 약삭빠른 자였는지 몰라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얍복강가에서 그를 이스라엘이라 이름을 바꾸어 주셨을 때 그의 인생이 하나님 안에서 완전히 달라집니다. 이제 화해의 사람이 되었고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큰 민족을 이룰 자로 하나님께서 그를 세워 주신 것이죠. 그렇습니다. 그동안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사실은 예수님을 믿는다 하지만 여전히 우리는 우리 자신을 야곱이라 생각했습니다. 아브라함이라 생각했어요. 버림받은 자라, 신데렐라라 이렇게 생각했어요. 그런데 이제 하나님께서는 그 이름 벗어던지라는 것입니다. 헵시바라 하라는 것입니다. 사실 마귀는요, 끊임없이 우리에게 너는 아니야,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와 또 우리 성도들을 향해서 하나님과 사람들로부터 너는 버림받은 자야, 황무지야, 끊임없이 속삭입니다. 야, 너 그런 믿음으로 어떻게 천국 갈 수 있겠어? 성도라며 하나도 거룩하지 않은데 무슨 성도야, 다 가짜야. 너는 교회의 부끄러움이고 교회 이름에 먹칠하는 자요, 황무지요, 버림받은 신데렐라일 뿐이야 라고 끊임없이 우리를 좌절하게 만들고 절망하게 만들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결코 우리를 부끄럽게 여기지 않으십니다. 우리를 황무지로 보기지도 않으십니다.
오히려 우리를 헵시바로 여기시며 너는 내 사랑하는 자요 내 기뻐하는 자라고 말씀하십니다. 오늘 오 절에도 마치 청년이 처녀와 결혼함 같이 내 아들들이 너를 취하겠고 신랑이 신부를 기뻐함 같이 내 하나님이 너를 기뻐하시리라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이 끊임없이 내가 너 사랑해, 내가 너 기뻐해라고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마귀의 소리에 귀 기울이지 마시고 이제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뿐만 아니라 마귀는 오늘 우리가 발 딛고 서 있는 이 신앙의 터전인 교회에 대해 부정적으로 생각하게 만듭니다. 부정적으로 바라보게 만듭니다. 아, 예수님은 좋은데 교회는 싫어. 그러면서 교회를 떠나고 싶은 마음을 들게 하죠. 그렇게 마귀의 유혹에 빠진 많은 사람들이 오늘날 교회를 떠나 가나안 성도가 되었죠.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는 안 나오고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거나 혹은 개인적으로 신앙생활을 하면서 마치 사사시대처럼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요, 교회를 향해 쁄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교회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이 반드시 지켜주시고 보호하시고 마치 결혼한 여자처럼 그 여자를 남편이 지켜주는 것처럼 이 교회에서 예배드리고 신앙생활하는 성도들 하나님께서 울타리가 되어주시고 보호해 주십니다. 이 교회에서 기도하는 자의 모든 기도 주님께서 들으시고 복 주시겠노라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우리에게 이 교회를 사랑해야 된다라고 말씀하셔요. 무엇보다 하나님께서는 이 마지막 시대에 교회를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온 땅에 드러내실 것이다 말씀하십니다. 왜냐, 교회는 하나님의 꿈을 간직한 하나님의 꿈이요 미래이고 그 하나님의 꿈을 펼쳐갈 하나님의 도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마귀의 소리에 흔들리지 마시고 이제 교회를 사랑하십시오. 눈앞에 보이는 교회의 연약함과 부족함을 보지 마시고 교회를 통해 꿈꾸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그래서 교회를 통해 하나님의 꿈을 꾸고 그 꿈을 이루어가는 이 마지막 시대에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또 우리 성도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참으로 우리가 봐도 우리는 신데렐라 같이 죄악의 더러운 먼지만 날리는 재투성이 같은 우리들이지만 그런 우리를 외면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헵시바라, 나의 기쁨이라 불러주시고 쁄라 불러주시면서 우리의 보호자를 자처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제 과거의 이름으로 살지 않게 하시고 주님의 손에 들린 왕관으로 주님의 기쁨으로 살아가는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해 주옵소서. 마귀의 소리에 귀 기울이지 말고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며 새로운 자아상으로 희망찬 교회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교회를 통해 이 마지막 시대에 꿈꾸시고 그 꿈을 이루시며 하나님의 영광을 온 땅에 나타나게 원하시는 하나님, 우리 성도교회가 하나님의 꿈을 이루는 교회로 쓰임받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